스티브 잡스가 발굴해낸 애플의 디자이너 조나단 아이브. 찬사를 받고 있는 그도 사실 오로지 자신만의 천재성으로 애플 디자인을 전부한 것은 아닙니다. 디자인적으로 영감을 받은 것은 따로 있으니까요. 그의 영감의 원천은 바로 독일의 소형 가전제품 회사 브라운의 디자인이었습니다. 브라운이 어떤 회사냐고요? 브라운의 모든 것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브라운 하면 요즘은 면도기로 유명한 회사인데요. 사실은 독일의 유명한 가전제품 업체입니다. 브라운사가 가장 명성이 높던 시절 디자인과 기술력 두 가지를 전부 갖춘 브랜드라는 평가를 받았죠. 브라운은 1921년 독일 프랑크푸르트에서 엔지니어로 일했던 막스 브라운이 설립했습니다. 작은 기계 부품들을 생산하다가 라디오를 제작했고 레코드 플레이어, 멀티믹스, 축음기 등 끊임없는 개발로 1940년에는 직원 1000여 명의 거대 브랜드로 성장했습니다. 1950년 중반부에는 독일의 산업 디자인과 함께 발전하게 되었는데 그 중심에는 수석 디자이너인 디터람스가 있었습니다. 브라운사를 얘기할 때는 역시 디터람스를 빼놓을 수 없죠. 디터람스가 미스터 브라운이라고 불린 것을 보면 그가 브라운의 디자인에 얼마나 큰 영향을 끼쳤는지 알 수 있을 것 같네요. 디터람스는 브라운사에서 40년간 수석 디자이너로 일하며 수많은 제품을 탄생시켰습니다. 브라운이 종합가전회사가 되면서 디자인에 전폭적인 지지와 투자를 하기 시작했는데 그 당시 합리적이고 조화로운 기능주의적 디자인 제품을 원했습니다. 디터람스의 미니멀리즘이 딱 맞아떨어졌죠. 제품에 대한 뛰어난 해석과 어떤 공간에도 어울릴 만한 미니멀한 디자인, 균형감 있는 비레미는 단숨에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물론 70년이 지난 지금까지 그 영향을 미치고 있고요. 디터람스의 디자인 철학은 less but better입니다. 좋은 디자인이란 최소한의 요소만을 갖춘 것이라고 했죠. 장식적인 요소가 없는 기능적인 디자인에서 조형적인 아름다움을 찾는 것입니다. 이런 그에게도 다양한 수식어가 붙습니다. 모던 디자인의 선구자, 미니멀 디자인의 스승, 디자이너들의 디자이너, 애플의 조나단 아이브와 무인양품의 후카사와 나오토 같은 유명 디자이너들이 디터람스의 디자인에서 영향을 받았다는 게 알려지면서 다시 한번 재조명을 받기도 했습니다. 디터람스는 디자인과 기능의 균형을 맞추고자 노력했고 근대 사업 디자인의 계보에 한 획을 그었습니다. 그 결과 현재까지도 예전 브라운 제품들의 디자인은 전혀 올드하다고 느껴지지 않죠. 1967년 미국의 질레트가 브라운사를 인수한 후 브라운의 주 제품이 전기면도기가 되었지만 28년 만인 2019년 오디오 제품인 LE 스피커 시리즈를 출시했습니다. 브라운 브랜드의 상징을 재해석해 다시 선보인 것입니다. 미니멀한 디자인과 아날로그적 감성은 유지하면서 와이파이, 블루투스 등 첨단 기술을 접목했다고 합니다. 이렇듯 브라운사는 현재까지도 디자인과 기술력을 모두 갖춘 제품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브라운사의 디자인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제품 4가지를 한번 살펴볼까요? 첫 번째, 레코드 플레이어 SK4, 미니멀한 디자인의 턴테이블로 턴테이블과 라디오 기능이 있는 오디오 시스템입니다. 기하학적이고 심플한 디자인을 바탕으로 버튼을 최소화하고 내부가 보이도록 투명한 아크릴 덮개가 사용되었습니다. 경쟁사에는 백설공주의 관이라고 비난했지만 대중들에게 엄청난 인기를 끌었죠. 현재까지도 인테리어 소품이나 빈티지 음악을 즐기는 매니아들께 인기가 많습니다. 두 번째, 포켓 계산기 ET33. 1960년대에 만들어진 디자인에도 어색하거나 촌스럽지 않은 계산기입니다. 아이폰의 첫 번째 버전 계산기 패드는 브라운의 계산기와 키가 거의 흡사합니다. 동그란 버튼과 노란색 이퀄 버튼, 배열과 디자인이 비슷하죠. 하지만 디터람스는 조나단 아이브가 단순히 디자인을 베꼈다기보다는 제품 매뉴얼에 대한 근본적인 이해를 잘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세 번째, 휴대용 레코드 플레이어 PS2. 불필요한 장식이나 버튼이 전혀 없는 이 디자인은 무인양품의 벽걸이 CD 플레이어가 영향을 받았다고 합니다. 색감의 조화마저 미니멀리즘의 극치를 보는 것 같습니다. 네 번째, 라디오 TP1. 소형 레코드 플레이어와 라디오를 결합한 음향기기로 손잡이가 달려있어 들고 다닐 수 있습니다. 다이얼과 스피커, 타동 위치가 아주 조화롭고 상부의 가죽끈은 세련됐습니다. 감각적인 디자인은 시대를 거스르고 다음 세대까지 영향을 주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서도 전 세계에 이름을 떨칠 디자이너가 다수 나오길 바라며 오늘의 영상 마치겠습니다.